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6월 24일 자, K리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6시 30분에 수원 삼성 홈에 FC 서울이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러면 수원 삼성 대 FC 서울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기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저의 모든 영상은 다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꼭 참고용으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앞에 보시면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자, 프로토 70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이 프로토픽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프로토픽과 가족방 문의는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 입장 가능하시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원 삼성과 FC 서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원 삼성 홈에 FC 서울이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현재 수원 삼성은 2승 3무 13패로 현재 승점 9점에 현재 12위를 기록하고 있는 수원 삼성이고, FC 서울은 8승 5무 5패로 승점 29점에 현재 3위를 기록하고 있는 FC 서울이 원정으로 수원 삼성 경기장으로 넘어가죠. 자, 각 팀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수원 삼성은 이번 리그가 지금 승이 아예 없는 상황이지만 5경기 중에서 승을 가진 거는 FA컵 대구 FC한테 1대1인 거 말고는 리그에서는 아직까지 경기에 승이 없습니다. 제주한테 수원, 광주한테 3연패를 당하고 마지막 경기는 인천한테 지면서 휴식기를 가져온 상황이고, FC서울은 제주한테 비기고 강원한테 이겼지만 대구 FC한테 지고 인천과 포항스틸한테 무승부를 가져오면서 현재 휴식기를 끝나고 원정 경기를 치르는 FC 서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22년 4월 10일부터 5경기를 가져왔는데 서울이 연달아 두 번 이겼지만 삼성이 한 번 이기고 그 다음에 무승부, 그 다음에 제일 최근 수원 FC 서울 홈에서는 3대1로 FC 서울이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FC 서울이 3승 1무 1패로 수원 삼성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연도 시점에서는 수원 삼성이 엄청나게 많이 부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2승 3무 5패로 승점이 9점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원 삼성이 지금 초반에 승점 부분에서는 너무 못 쌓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경기 예측으로 짧게 한번 보시면은 감독 교체 후에도 무승에 허덕이고 있는 수원은 앞선 인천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한숨을 돌린 상태죠. A매치 휴식기를 계기로 김병수식 축구 이식에 전력을 쏟았을 것으로 보이나 이런 구상이 제대로 이루어졌을 것으로 기대감을 갖기 쉬운 상황이 아니라는 게 현재 문제고, 서울은 인천 포항과 무승부를 거두면서 숨을 고른 가운데 휴식기를 보내면서 힘을 비축하는 데 초점을 현재 맞춘 상황입니다. 역시나 이 두 팀도 휴식기를 많이 치르고 지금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그렇게 체력적인 부담은 전혀 없고 컨디션은 좋겠죠. 자, 최근 결정력 면에서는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고민이 남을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 수원이 최근 경기력 바탕으로 홈이점을 살리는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공격 수비 양면에서 전반적인 흐름이 좋지 않다는 점도 고려해봐야 할 승부고, 서울이 승부처에서 수원보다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해볼 만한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은 FC서울 승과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은 그냥 초론 이론적인 분부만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구매홀이나 프로토, 픽 같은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주시면은 돈 드는 것 없이 저희 가족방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조합과 정보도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